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닉 SVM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소닉 SVM 코인은요 1월 10일에 상장한 신규 코인이고요. 오늘 11% 이상 좀 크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깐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취임식을 전후로 이 코인들이 변동성이 많이 커졌는데요. 이 소닉 SVM도 최근에 하락세가 계속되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상장 첫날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오늘, 오늘까지 이렇게 조정이 좀 세게 나오고 있지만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최근에도 이 고래들이 물량을 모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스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 드릴 만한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이 VIP 정보에는 2만%로 간다, 어쩐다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래도 한2,000% 정도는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난치는 것인지 진짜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라고 제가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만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 5630 3259 문자로 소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 큰 손실 보지 마시고 이 정보 꼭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 소닉 svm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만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 요010-5630-3259 문자 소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내가는거 아니라 말씀드렸죠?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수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소닉 SVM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56303259 문자 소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